오늘 대통령의 운세 안 보면 후회합니다. 오늘 괘는 뇌풍항입니다. 오늘은 우려와 바람이 끊임없이 지속되는 형상으로 변치 않는 함구함과 일관성이 중요한 때입니다. 대통령의 운세를 네 가지로 전합니다. 첫째, 국정운영. 혼란 속에서도 초지일관, 처음 세운 원칙을 굳건히 지키십시오. 일관된 자세만이 국민의 신뢰를 얻을 것입니다. 둘째, 민생경제. 단기적인 성과에 흔들리지 마십시오. 장기적 관점으로 추진하는 정책이 결국 큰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. 셋째, 국민 여론. 국민과의 약속을 변치 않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진정성을 보여줄 때 비로소 민심이 안정될 것입니다. 넷째, 건강운. 무리한 변화보다 규칙적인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꾸준함이 심신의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. 이 모든 운세는 재미로 보는 거 아시죠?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대통령께 좋은 기운을 전합니다. 주역으로 보는 대통령의 오늘 운세, 내일도 함께 합니다.